지난 6일 후지TV 간판 프로그램인 도쿠단의 특종이라는 프로그램의 일본 국민 MC가 코로나 대응과 관련해 양국 차이를 분석하며 방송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아베 총리가 일본 노벨상 수상자 야마나카 교토대 교수와 1대1 화상통화 중 쩔쩔매는 상황이 포착돼 관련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진행자인 오구라 도포마키 씨는 확진자가 급감한 한국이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조치를 발표했다며 운을 띄웠습니다. 한국의 생기를 띤 일상생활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주며 K방역을 일본과 비교하면서 양국 간의 차이를 분석했던 것입니다. 그는 10만 명당 유전자 증폭 검사수에 있어서 일본은 118건인데 비해서 한국은 1198건을 기록하고 있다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환자가 한국은 전체 확진자 중 6%이지만 일본은 72%에 달한다면서 비교적 자세한 설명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한일 관계가 매우 나쁘지만 이번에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며 한국에 고개를 숙이고 대책을 배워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방송이 끝나자 국민 MC라고 할 수 있는 오구라 씨의 발언은 기사화로 쏟아졌고 온라인 커뮤니티를 비롯해 SNS로 일제히 확산되면서 일본의 보수 우파 네티즌들의 공분을 일으켰습니다. 네티즌들 중에는 역사적인 갈등까지 꺼내면서 비난했던 것입니다. 오구라는 한국 정부의 무서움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다. 에서부터 합의 후에도 위안부 동상을 설치해야 될 것이다. 한국은 비정상적으로 반일 교육을 아이들에게 강제하고 있다. 우리가 고개를 숙이기 전에 한국이 먼저 사과하라며 분노했습니다. 어른들의 잘못된 역사의식과 왜곡된 역사교육에 의해서 그대로 이것을 믿으며 성장한 일본 혐한들이 현재 일본 내 치료해야 할 더 큰 악성 바이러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다음은 같은 날 6일 일본 총리와 2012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야마나카 신야 교토대 교수 간에 진행된 화제의 대화 내용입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6일 밤 야후 재팬과 동영상 사이트 니코니코가 주최한 인터넷 방송에서 서로 마주보며 생방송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아베 총리가 던지는 화두와 대응 방안마다 족족 그야말로 야마나카 교수는 면전에서 바로 직언을 하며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아베 총리는 내년 7월로 1년 연기된 도쿄올림픽 성공을 장담하면서 코로나 백신을 일본이 중심이 돼서 추진하겠다고 첫 화두를 던지며 과학자 여러분의 힘이 필요하다고 의욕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교수는 1년 안에 백신을 만들기란 엄청난 행운이 없는 한 어렵다며 찬물을 부었습니다. 이어서 올림픽은 전세계 선수와 관객들이 오는 인간 대이동으로 백신 못지않게 신약 개발이 더 급하다. 그러나 올림픽에 맞추기는 힘들다고 못 박았습니다.
현재 정부의 유전자 증폭 PCR 검사에 대해서도 두 사람의 생각은 갈렸습니다. 아베 총리는 하루 2만 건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태세를 갖출 거라고 주장하자 야마나카 교수는 검사 능력을 지금은 10배, 100배 끌어올려야 한다며 그렇게 해서 확진자들을 격리해야 경제활동을 재개할 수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현재 도쿄 등 대도시에서는 증상이 있어도 일주일 내 검사를 받을 수가 없는 실정이다. 빠른 검사를 위해서는 2만 건으로 부족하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야마나카 교수는 이미 지난 3월 18일에도 유튜브 방송을 통해 바로 이웃나라 한국에 엄청난 임상기록과 노하우가 있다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고개를 숙여서라도 정보 교환을 받아야 한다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두 달이 돼서도 현재까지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정부 대책이 뚜렷한 효과를 보이지 않자 각 지자체들은 비밀리에 한국에 도움을 요청해 오다가 최근 오사카는 아예 공개적으로 따로 살 길을 찾겠다며 일본 정부에 알린 상황입니다. 일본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일본 정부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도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50년 만에 한국의 경제에 뒤처졌기 때문입니다. OECD가 밝힌 1인당 GDP와 국제신용평가, 노동생산성에서 모두 한국이 일본을 앞지른 사실을 접하고 참담하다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올해 3월 8일 일본 웹 매거진 웨지 인피니티에서는 마이니치 신문의 사와다 가스미 외신부장이 반일 한국이라는 환상이라는 책 내용이 소개됐는데 OECD가 2018년 발표한 1인당 GDP와 구매력 평가에서 한국이 일본을 제쳤으며 한국에는 삼성과 LG, 현대자동차 등 세계 선도 기업들이 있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처럼 국제기구에서 활약하는 인재도 있으며 그 외에도 영화 기생충은 아카데미 5관왕 수상까지 했다며 일본인 어느 누구도 수십 년 전에 지금의 한국을 상상한 사람은 없었을 것이라 라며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 대해서 요즘 젊은 일본인들은 한국의 문화 콘텐츠를 주목하면서 SNS에 공유하는 등 한국을 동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30년 전 한국의 민주화 운동을 매일 TV로 보며 저들은 왜 저토록 매일 시끄러운가 비판하던 중년의 일본인들은 혐한몰이에 더욱 열을 올리고 있다며 최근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도 대부분의 일본 언론들은 한국과 이탈리아, 독일이 의료 붕괴 지옥이라고 날조하고 있다면서 이를 비판했습니다. 겉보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일본은 1990년대 세계 2위 경제대국으로 성장해서 도쿄시 땅을 모두 팔면 미국 전체 땅을 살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일본의 경제적인 성공을 마음껏 즐기는 시대가 있었지만 당시 커다란 문제 하나는 바로 일본의 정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본의 국회는 보수 정당인 자민당을 중심으로 하는 의원 내각제로서 1947년에 규정된 의원 내각제 아래 자민당은 1955년부터 무려 60년을 넘게 대부분을 원내 일당으로 존재해왔으며 1990년대 중반부터 일본 경제는 가라앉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에 거품이 빠지자 일본은 점차 우경화 노선을 걷기 시작했고 특히 2012년 내각 총리 대신 아베가 집권한 후 우경화는 더욱 급격해졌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거의 1인 독재나 다름없는 정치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오늘날 경제 분야에서 한국에 뒤처지는 결과를 초래할지 상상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늑장 대응과 뒷북 정책이라는 비난을 받으면서도 여전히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며 지지율은 40% 이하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치 미꾸라지 아베, 이번엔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라며 미국 등 해외 매체에서도 일본 정부의 장기적인 실책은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상 미스터똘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